에스라 2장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 발로 일어서라. 내가 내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폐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잔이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호와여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폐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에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어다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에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폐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폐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너 인자야. 내가 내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폐역한 족속 같이 폐역하지 말고 내 입을 벌리고 내가 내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퍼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아멘.